안녕 나붕이들. 여기는 가로수길에 리바이스를 왔어요. 짠! 리바이스에 온 이유는 여기에 20년 동안 리바이스 바지를 수집한 사람이 자기가 갖고 있는 빈티지를 푸른 거야. 그래서 여기 50년 된 바지들이 들어왔대요.
고쳐서.
어?
고쳐서.
리폼? 약간 고쳐서. 그래서 사실 여기 내가 오고 싶은 게 아니라 큐쿤이 며칠 전부터 오자 오자 했는데 너무 바빠서 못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저 인스타 보고 왔는데 그 막 빈티지 50년 된 1층에 있어요.
2층에 빈티지 제품.
아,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와, 예쁘다. 나도 득템할래. 어? 아, 이렇게 리폼해놓고 귀엽다.
리얼 빈티지 제품이어서 다 하나하나 펼쳐서 보셔야 돼요.
네. 아, 이거 몇 사이즈 몇이야?
사이즈
어? 14만 원.
사이즈 34.
나 몇이지? 사이즈 몇인데? 30이다. 귀여운데 내가 청자켓을 많이 안 입어서 뒤에도 엄청 귀여워요. 바지를 봐야겠어. 허리가 쭈글쭈글해지면은 이게 딱 예쁜데 여기에 사이즈가 없으면 없는 거죠?
네, 그 디자인으로
디자인도요? 얘네들은 다른 거 더 있어요?
있기는 해요. 이런 색상으로 보세요.
어, 네.
네.
30.
사이즈
내 거.
나도.
30이랑 26.
30이랑 20.
26보다 좀 더 커서 아, 그럼
26은 없고 28이 제일 작은 사이즈.
아,
28이랑 30 혹시 있을까요?
잠시만요.
아, 이것도 예쁘다, 오빠. 오빠 리바이스 왜 이렇게 예쁜 게 많아?
리바이스 이쁘지.
나 리바이스 사실 이렇게 많이 안 왔었는데.
나는 좋아해.
리바이스 왜 이렇게 예쁜 게 많아? 저기 들어오자마자 있는 나임 저거 갖고 오신다.
지금 이쪽에 있는 게 다 전량 LA가 자켓 같은 경우도 좀 있는데 아직.
나 오빠 하나만 진짜 고르자.
아, 제이코 될 때까지 기다리라니까.
근데 진짜 예쁘다. 나 하나만 사고. 이거 봤어? 사이즈 몇인지 봤어? 28! 아, 입어볼까?
응.
와, 진짜 예쁜 게 많다.
바지 그 바지 나왔어요?
입어보고 올게요. 어때?
내 사이즈 맞아?
사이즈 맞아, 28.
좀 커?
아니, 맞아. 아니, 우리 오빠, 이거 리얼인 거 뭔지 알려줄까?
왜?
리얼인 거.
아, 그 다 그래. 그건 싹 다 그래.
어? 아씨. 이게 오래되면은 바지 가랑이가 터지거든요? 아니 오빠 입었거든? 밑에가 기저귀처럼 엄청 되게 심해 이거 유난히.
왜 그렇게 찍어?
이 보여주려면. 근데 뭐 빈티지들은 다 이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지금 큐쿤도 하나 들고 갔어. 28 사이즈인데 엄청 예쁘다. 뒤에도 예쁜데? 여러분 요즘 나 힙업 운동해요. 힙업 됐지? 리바이스를 사실 이렇게 이렇게 예쁘다고 생각, 그러니까 내 바지들은 리바이스 몇 개 좀 많이 있긴 한데, 아니 예쁜 게 진짜 많네. 이것도 너무 예쁘네. 아니 들어오자마자 얘네들이 있는데 너무 예쁜 거야. 이 세트들이. 와 이거 작살난다 이 라인들. 헉, 이 여자 사이즈네? 어머머. 기절하네 이것도? 여러분 기절한다 기절. 여러분 내가 리바이스에서 돈 받고 하는 것도 절대 아니고 그냥 진짜로 큐쿤이 빈티지 이런 것들을 사랑해서 온 건데 너무 예쁜 게 많아서 제가 종종 올 것 같아. 아니 오빠 근데 이거 봐봐. 뒤에서 이거 봐봐.
야, 그게 멋이라니까.
아 봐보라고 한번 보이냐고.
보기 싫어, 니 똥구멍.
아 봐보라고. 아, 내 똥구멍 말고 씨. 보이냐고.
보이지, 당연히.
뭐야? 이빨 같지 않냐고.
응.
사람들이 그질 보는 거 아니냐고. 여러분 마음에 들어요. 지금 샀거든요? 바로 여러분 택을 떼서 입고 나왔어.
이게 이렇게 돼서 매력이 있잖아.
뭐? 이렇게 해서 매력이 있다고?
응. 진짜 레알이거든, 이거는.
이게 진짜 레알이네. 아니 큐쿤도 이렇게 물 빼려고 이 바지 있는 이런 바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 이렇게 가랑이 찢어질까봐 맨날 코팅을 한단 말이에요 큐쿤이. 이게 레알이네. 이게 지금 원래 20만 원인데 이제 season off 이렇게 해갖고서 할인해가지고 14만 원에 샀어요. 여러분 아무튼 큐쿤 거를 사러 갔는데 또 내 걸 사버렸지 뭐야. 오늘 리바이스 이렇게 쇼핑기는 끝났습니다. 여러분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짠! 입고 갔던 바지는 이렇게 넣어버렸어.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요. 나붕이들도 안녕.